비웨사 다니엘 가사마는 외모도 이름도 이국적입니다. 하지만 비웨사는 한국에서 태어나고 자란 한국인인데요. 그가 꿈꾸는 미래의 비웨사는 태극마크를 달고 국제무대에서 트랙을 누비고 있습니다. 또래 육상 선수들처럼 비웨사의 목표는 국가대표와 한국 남자 100m 신기록 달성인데요. 이달 25일부터 28일까지 정선 종합운동장에서 열린 전국 육상 경기 선수권 대회가 유튜브와 포털 사이트를 통해 생중계되면서 비웨사에게 관심을 보이는 팬이 많아졌습니다. 특히 18세 이하 선수권 남자 100m 준결선에서 60m 지점부터 속도를 낮추고도 1위를 차지하는 장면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당시 비웨사는 11초 07로 2조 1위를 차지해 결선에 진출했으나 부상을 방지하고자 결선에는 출전하지 않았는데요. 비웨사를 발굴하고 현재 지도하는 김동헌 원곡고 육상 지도자는 최근 들어 비웨사에 관해 묻는 분이 많다며 비웨사가 갑작스러운 관심을 부담스러워하지만 좋은 동기부여도 될 것 같다. 좋은 신체 조건을 가진 선수고 열심히 훈련하는 선수다라고 소개했습니다. 비웨사의 부모는 콩고에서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비웨사는 한국에서 태어나고 자란 한국인입니다. 아직 한국 밖을 나가본 적도 없다고 하는데요. 김동헌 지도자는 비웨사가 중학교 3학년 때 한국 국적을 얻었다. 한국 국적이 없어서 고교에 입학하기 전에는 안산시 대회에만 참가했다고 전했습니다. 비웨사의 부모는 한국에서 얻은 귀한 아들을 한국인으로 키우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국적 취득은 번번이 좌절됐습니다. 때문에 또래보다 달리기를 잘하는 아들 비웨사가 전문적인 교육을 받을 기회도 자꾸 미뤄졌는데요. 김동헌 지도자는 초등학교 4학년 때 안산시 높이뛰기 대회에서 비웨사를 처음 봤다. 비웨사는 6학년부터 단거리에 집중했다며 육상 특기생으로 중학교에 진학하고 싶어 했지만 국적 취득이 늦어지면서 일반 학생 신분으로 육상을 했다. 주위에서 돕기는 했지만 한계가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다행히 중학교 3학년이던 2018년 비웨사는 어머니와 함께 한국 국적을 얻었습니다. 이후 특기생으로 원곡고에 진학하면서 전문 육상 교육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전문 교육을 받은 지 1년 6개월 만에 비웨사는 손꼽는 한국 육상 단거리 유망주로 떠올랐습니다. 아직 기록이 화려하지는 않지만 비웨사의 성장폭은 매우 큰데요. 비웨사의 100m 개인 최고 기록은 10초 95입니다. 하지만 올해 안에 100m 10초 6대 진입, 고교 졸업 때까지 10초 4대를 찍을 수 있다는 내부 평가도 나오는 상황입니다. 김동헌 지도자는 비웨사는 신체적으로 부모의 장점을 이어받았다. 탄력이 넘치고 속근육, 발목 힘이 좋다. 피로에서 회복하는 속도도 매우 빠르다며 상대적으로 좋은 환경과 시스템 속에서 잘 성장하면 24에서 25세에는 한국 육상 단거리를 대표하는 선수가 될 수 있다. 비웨사의 목표도 국가대표와 한국 신기록 달성이다라고 전했습니다. 비웨사는 한국에서 태어나고 자란 한국인입니다. 아직 남아있는 피부색이 다른 사람에 대한 편견만 걷어낸다면 한국 고교생 스프린터 비웨사의 발걸음은 한결 가벼워질 것입니다. 편견이란 장애물을 걷어내는 일은 비웨사와 같은 나라에서 나고 자란 한국인의 몫입니다.